성경일독 이사야 62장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햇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내 공의를 우당이 다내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성하질새 이름으로 일컬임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햅시바라하며 내 땅을 뾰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라 내 땅이 견혼한 것처럼 될 것이라 마치 청년이 전녀와 결혼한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 보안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의 찬송을 받으시기까지 그러쉬지 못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능력의 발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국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하실 것. 인즉오죽 추수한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성할 것이요 거둔자가 그것을 너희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다. 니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울기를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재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내 구원이 일어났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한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는 바된 자여 버림받지 아니한 성업이라 하리라. 이사야 63장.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 그의 화려한 의복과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인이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을 능력을 가진 이니라. 어찌하여 내 의복이 붉으며 내 옷이 포도즙 틀을 밟는 자 같으랴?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 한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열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이 다더럽혔으니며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에 있고 내가 구속할 해가 왔으나 내가 먼저 도와주는 자가 없고 붙들어주는 자도 없었으므로 이상하게 여겨 내 팔이 나를 구원하며 내 분이 나를 붙들었으니라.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밟았으며 내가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취하게 하고 그들의 선열이 땅에 떨어지게 하였느니라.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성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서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여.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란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말미암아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그들의. 그들이 반역하여 그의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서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백성이 옛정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시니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에 성령을 두시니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의 영광의 팔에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기쁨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시니가 이제 어디 계시냐 여와 호 영이 그들의 골짜기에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하연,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서에서꼭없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력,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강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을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여 돌아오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여 싸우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컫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이사야 64장 워낙 은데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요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섣불살으며, 불이 물을 끓임 같이 끓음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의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여 싸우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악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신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기호. 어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기를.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그 현상이미 오래 되었사오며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있으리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시들무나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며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십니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오시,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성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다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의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일이 이가 이러하거늘 주께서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이사야 65장 65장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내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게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고통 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양하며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져간 것들의 국을 불에서 담으면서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하니 하나님 이런 자들은 내 코에 연기요 종일 타는 불로다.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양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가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님 나도 내 에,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아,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샤론은 양 떼의 우리가 되겠고 악을 골짝이는 속대가 눕는 것이 되며 나를 찾는 내네 백성의 소위가 되려니와 오직 나 여호와를 버리며 나의 성산을 잊고 가댁에 상을 베풀며 무늬에게 섞은 수를 가득히 붓는 너희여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구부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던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하는 이를 택하여. 그러므로 이러므로 주여와께서 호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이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줄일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여와 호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리리라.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오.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란을 잊었다. 잊어졌고 내 눈앞에서 숨겨졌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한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틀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준 어린이와 수완이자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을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에서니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입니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하기, 말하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사야 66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여와가 만하노라, 내 시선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물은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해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르니와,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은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다름이 없이 하고, 분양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 길을 택하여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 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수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 없는 자가 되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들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러실 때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였느니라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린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시온은 진통을 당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들을 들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자가 누구이랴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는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이실 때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내네 하나님이 이르실때 이러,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 줄즉 어찌 태를 닦겠느냐 하시느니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다그성읍에 함께 기뻐하라 다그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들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 젖을 넉넉히 t 것 같이 그영 o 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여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실 때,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간같이, 그에게 문나라 의 영광을 넘치는 신의 같이 줄이니, 너희가 그 성업의 짓을 반것 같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앉기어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뿔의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에서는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바람 같으리로다. 가혁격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면 명렬한 화염으로 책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을 당할 자가 많으리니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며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 고기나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문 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를 여어나라고 다시스와 불과 화를 당기는 룻과 미 두발과 야완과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문나라에게 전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들인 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문나라에서 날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를 태우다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릴 것이라 나는 그 가운데 택하여 제사장과 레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지을 새하늘과 새 하늘과 새땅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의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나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열륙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들이 나가서 내게 폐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요 그 벌레가 죽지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며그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Amen.